안녕하세요, 딸기농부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게 뭐냐? 닭발입니다. 닭발. 딸기를 수확하고 이제 딸기를 다 따고 나면 이렇게 잔재물이 생기거든요. 이거는 이제 딸기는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사람으로 말하면 이제 여자분들 애기 낳을 때 태반 같은 거예요. 태반 같은 거. 이쪽으로 쭉 해서 영양분이 밑으로 공급되면 딸기가 요렇게 끝에 짜잔 하나 달리겠는데, 이 짜잔한 거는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그냥 통째로 따버리는 거거든요. 요걸 보면은 대충 이게 몇 개 땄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열, 한 서너 개 딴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너무 많이 딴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밑에 이제 보통 순수농업 하시는 분들은 4개, 5개 남길 거예요. 이제부터는 뭐 3개 남기는 분도 계실 거고요. 뭐 농장주 따라서 다르실 것 같아요. 자, 이걸 왜 바로 제거해야 되거든요. 이걸 왜 바로 제거하느냐? 여기서 수관을 타고 쭉 물이 내려와서 요 밑으로 새벽에 물이 똑똑똑 떨어집니다. 어디로 떨어지냐? 요 끝부분이죠. 끝부분으로 물이 떨어져요. 물이 떨어지면은 어떻게 되느냐? 물이 빠져버리면 딸기가 크지를 않습니다. 물이 옆으로 쭉쭉쭉, 우리 사람 피가 이제 상처나면 피 흐른 거 똑같아요. 이제 쭉쭉 빠져버리면 딸기가 크지를 못해요. 오히려 이제 비대해야 되는데 비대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리고 아무 도움도 안 되는 그냥 에너지를 빨아먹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닭발이. 그래서 닭발은 저희 같은 경우에도 나오면은 바로바로 제거를 해요. 이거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작업 하는 게 맞습니다. 이거 뭐 아무 필요도 없고 물만 빠져나가고, 이제 딸기에 팽압이 걸려야 되는데 팽압이 안 걸려서 딸기 알도 조금 빨리 안 큰다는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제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 닭발이 나오면 바로바로 이렇게 제거를 해버립니다. 이거 제거하고 이제 그 다음 딸기나무를 보면 딸기가 좀 빨리 크는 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이거 뭐 과학적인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제 느낌대로 하거든요. 느낌대로 해서 이렇게 딸기가 이제 닭발 떼고 나면 다시 그 다음 게 타타타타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도 원래는 순수농업 같으면은 위에 작은 꽃은 제거를 할 건데요. 저희는 그냥 다 땁니다. 되는 대로 다 땁니다. 이거 남은 거 손님들 안 따시면 우리들 따서 어디 불특정 다수한테 이제 싼 가격에 그냥 넘길 때도 있습니다. 이거 어차피 작아서 뒤에 거는 손님들 안 따세요. 그리고 만족도도 떨어지고요. 바로바로 제거하고, 어쨌든 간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큰 거 한 1번, 2번 이게 자, 1번 큰 거 1번, 그 다음에 중간 거 2번, 그 다음에 요 밑에 이렇게 3번이에요. 이게 3번 정도까지만 따고 나면 나머지 그냥 싸게 그냥 수확이 가능하다면 싸게 그냥 나가는 게 낫고, 그 지나가다가 그냥 보이면 그냥 떼버립니다. 자, 지금 시기는 딸기가 되게 빨리 익어요. 빨리 따서 빨리 나가고 닭발 빨리 제거하고 잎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이런 노엽들이 있으면 날이 따뜻해요. 이제 응애 들어올 시기예요. 응애가 들어오면 밭이 한 번만에 초토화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날이 따뜻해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밭이 초토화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닭발이 나오면 바로바로 제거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닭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